어, 제가 처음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이거를 빨리 드리고 싶어서 앞당긴 이유도 있습니다. 제가 쓰레기를 버릴 거고요. 또 재활용들을 모아놨습니다. 수시로 버릴 겁니다. 바람이 미쳤나 봐요. 충격적인 사실. 이, 보, 이걸 보관해서 이걸 합계가 2 4 0점이가 되면 응. 쓰봉을 하나 주는 건데 내가 어제 5점 영수증을 어디다 던질지 모르겠다. 설명 제대로 안 봤네. 이거 이제 곧, 아이 다음에, 이 다음 자이죠 어 제주은행인데 왜 신한은행 간판이야? <laughs> 어머 누구 쓰러졌다. 어어 어... 어? 아, 저렇게 떨어진 귤은 먹을 수 있는 귤인가? 내가 그 머랭하면 그분이 막. 길거리에서 주워먹고 바로 까서 먹는 거고와저 <laughs> 정도라고 했는데 잠깐그 아저씨 뭐지? 집게로 전문적으로 탁탁 주워가시는데 저 트레... 오토바이에 와 오빠야 <laughs> 밑에 여기서 조금 더 가서 왼쪽이 올레 이름만 봐도 뭔지 알것 같은 밥이다 맛있겠네 정상은 응. 한라산, 응. 한라산. 그 위에 구름 되게 귀엽게 있다 아니 딴 곳에 두면 다올다 갔다올라 한라산 안가안가 <laughs> 멍멍이 바람을 즐기네 그 멍멍이도 근데 이마트는 있는데 롯데마트 이런 건 없는가 보다. 이마트 잠시 후좌회전입니다 그래서 내려서 자식이가 목적지가 있습니다. 미친 것 같아. 높이 제한 있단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오 커. 크지 여기 하나밖에 없으니까 커야지. 길 말랭이. 어? 딱딱한데? 가자 하... 네. 아, 바람 어마어마하네 제주도 바람 여기는 저희 몰랐는데 동그랑땡님이 여기서 천 원을 내면 헬스랑 샤워실을 이용할 수 있대요 운동화 샀어요 체육센터에서 운동하려고 <laughs> 샀습니다. 아주 싸게 샀습니다. 어르신이 파시는 걸 샀는데, 하면... 어, 이 오빠가 천원 깎아서 아주 저렴하게 샀습니다. 만천 원? <웃음> <웃음> 일로 들어가면 되겠는데. 여기는 네. 몇 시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이용 시간이요. 네네. 새벽 6 시부터 평일은 9 시까지고요. 네. 중간에 낮1 아, 2 시부터 2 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에서 문 닫습니다. 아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거 가져가야 이거 돼요? 일층 타르셀 낙타킹인데요. 네 이용하실 때 가져가시면 돼요. 아, 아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층에 헬스장을 찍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운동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못 찍었어요. 시설도 잘돼 있고요. 러닝 머신도 많더라고요. 이렇한 달에 2만 원이라는데 저 같아도 여기 와서 운동하고 씻고 갈것 같아요. 그걸 안 물어봤네. 구독자님 덕분에 또 좋은 정보를 알게 됐네요. 이 오빠는 저보다 더 빨리 씻었었나 봐요 차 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도 저렇게 세차 하고 싶다 <laughs> 세상 편해 보여. 어문 닫아야겠다 저 날리는 거다 비눗물일 거 아니야. 저기에 주유 뚜껑들 두고 가신 분들 거 모아놨나 보다. 서귀포 쪽이, 아, 지금 저 금액이 안 나오네? 서귀포 쪽이 기름이 더 싸요. 구독자님한테 정보를 받았는데, 이 오빠가 일단 기름값을 제일 먼저 조회를 검색을 해놨더라고요. 지금 여기 법한주유소 여기가 경유 1,500원. 일단, 지금 여기 서귀포 쪽은 다 경유가 1,500원이 제일 싼 걸로 나오고, 제주도, 제주시 쪽은 1,555원. 이렇게 나오네요. 저희가 많이 가는 뭐 통영 이런 데 지금 1,465원. 그래? 2.5톤으로 음. 해야 그러니까 그게 아니고 높이를 해야. 좋다 야. 이게 가지까지는 계산을 안 해주니까 지도 확대해서 우리가 로드뷰로 봐야 돼. 저런 거. 저런 전기줄 이런 게 겁나는 거야, 나. 내가 볼땐버젓이더큰 길이 있지 싶다. 야쟤 공사하네 아, 어? 요즘에 다 공사하나 보다? 이제 여름 준비하나? 뒤집기다가 한겹더 쌓아보네 어, 태풍 오고 어. 할까봐? 벽 세우구나 오늘도 어, 막 소풍 본다고 미세먼지가 아주 그냥 해녀마켓도 있대 여기 해녀마켓? 응. 아저 그러면 페이어분들 이제 어. 물질하고 오시면 저기서 판매하고 이런 건가? 언제 하는 거지? 근데 제주도는 좋은 게 오빠 저렇게 길 저렇게 끝까지 있어. 와 걸어가보고 싶다. 주차할 데가 없잖아. 나 오빠랑 같이 가고 싶은데. 나는 아, 요 옛날에 많이 와봤다. <laughs> 누구랑? 많이, 많이 나는 아본적 없는데 알수 없는 곳. 이 오빠가 내비 찍고 온 건데. 잘못 찍어서 온 건데 와보니 좋네요. 구만 밖에 응. 나왔다고. 음 원래 갇혀 있으면 사람이 몸이 안 좋아지지만 뭐. 이건 뭐야? 스토리 우체통. 제 1년 후에. 아아 <laughs> 생겼구나. 엽서함편 요금을 얼마를 내야 되는 거지? 아. 대륜 12장. 아, 캠핑카가 한대 있구나. 저기가 올레길 음. 7코스래요. 지대가 좀 높아서 겁나서 못 내려왔는데 캠핑카로 오신 분이 계시네요. 자, 여기. 여기는 길이 좀 삐딱하고 차박하시는 어, 분들은 여기 계시는데 평지예요 여기는. 평지. 여기 올레 시장인데 주차를 하고 오기가 좀 마땅찮아가지고 저만 부탁 저기 앞에 탐나 수산이라고 있거든요. 저기 가서 해좀사라고요 해나 딱새우. 아, 안녕하세요. 네. 아, 딱새우 좀 보려고요. 딱새우 좋아요. 네, 많이. 이거 두개 하고요. 네. 이게, 이게 뭐예요? 모둠에 활어에, 만 원. 만 원? 이게 네. 무슨, 이게 부실이, 자연산강어 대방어, 도다리에네 가지. 요렇게 주세요. 아니야, 3만 0천 원당 만 원, 오늘 상품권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냥 하나, 그냥 만 5천 원짜리로 하나 털어드릴까? 어, 그렇게 주세요? 네. 아, 지금 이거 3만 0천원 주사면 네. 만 원, 오늘 상품권을 준대요. 네. 그래서, 모둠에만 5천 원짜리랑, 깍새우만 원짜리. 요렇게 사갑니다 사장님 이게 딱새우가 왕딱새우도 있는 거예요? 근데 왕딱새우가 있는데 네. 너무 지금 비싸가지고 또 큰것들 못해놔요 큰거 하면은 아. 2만원에 10마리 정도 됩니다 아 그래요? 너무 아. 비싸가지고 다 보면 다 똑같은 크기도 돼요 중갓게 제일 많이 나요아네 알겠습니다 그 냉장고에서 꺼내서 놨어요 아네 감사합니다 결제는 요거 네. 여기로 입금할게요 아예오체국예 좋은 시기에 왔네요. 네, 네, 네. <laughs> 보냈습니다5 0 0 0원이요 네, 아니 전주하세요? 페라곤더가 공1고 뭐예요 이게? 이거 이걸 이 영수증 가져가야 네. 이 환급이 되는 거. 아. 샀다는 증거. 아 이거 어디서 받아요, 근데? 어. 오분이면 갔다 와요. 잘 네. 먹겠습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시 편의점 보이시죠? 네네. 시위. 네. 이거랑 언니 신분증 핸드폰 찍은 것도 괜찮고 네. 핸드폰 멍이가 언니 네. 거면 괜찮아 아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빨리 가 있어. 오우씨아 진짜 어 <laughs> 아. 이거 네제안쪽가세요 5 0 0 0원 구매하시면 1가0 0 증인사항을 안내해 드릴게요. 네. 재래시장에서 2, 3만 사용하시면 3만 됩니다. 아, 아 네. 이거 장보는 시간이 더 늦으면 다음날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당일 영수증만 가능하시고요. 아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진짜 아슬아슬하게 할인받았어요. 아 할인이 아니고. 그럼 딱새우 두 통이랑 회를 25,000원에 산 거잖아. 5시 23분. 아... 7분 남겨놓고. 할인받았네. 일 오늘은 이것만 사고. 여보세요, 오빠 나그 앞에 왔어. 어. 아, 지금 귤이사 먹고 싶긴 한데. 뭐 지금 장 이게 마음에 여유가 없어요. 같이 좀 돌아다니고 해야 마음 편한데. 오늘은 일단 회만 사고. 와, 간장도 많이 챙겨 주셨네. 우와, 쌈장 다섯 개나 줬어. 둘이서 먹는다고 생각을 안 했겠지. 미실려나? <laughs> 이 사이즈 중짜예요. 중짜. 중자. 얘는 모듬에 1 5 0 0 0 원. <laughs> 와사비 귤 밑, <미>, 귤 밑? <laughs> 귤, 입귤을못 먹겠네? 그리고 이제 짬추 챙겨주시는데, 제가 짬추를 씻어 놓은 게 있어서, 이거는 뭐 나중에 먹고. 이렇게 해서. 낙태우 음. 맛을 알아보겠네. 귤 먹어도 되는 건가? <laughs> 어, 어? 옥수 달달한 냄새 나. 음, 먹어 봐. 맛있지? 응, 음, 어, 맛있다. 음, 겨울에 다 먹고 싶었는데. 짜 아~~ 큰거 하나. 크기가 작은 작네. 어. 그럼 그게 진짜 큰 거라서 비싼 거 나왔지. 음음음 음, 음, 음. 음? 얘도 보고 와봐. 바로 썰어주셨는데 오늘 저희가 머무는 곳은 아또 이름 까먹었어 잠깐만 아우 추워 밤은 진짜 너무 추워 무인 음, 택배함이 아유네 택배용 게 있어가지고 음문 찾기 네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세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8번문 닫았고요. 택배가 크네. 어, 문번왔다 잘돼 있잖아. 핸드폰 번호를 잘못 눌렀어. 이용 중인 보관함이 없다는 거야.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는합입니다 지금은 4월이고요. 여전히 제주도에 있습니다. 앞에 3월 영상이 나오다가 갑자기 4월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3월 영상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업로드 순서를 조금 바꿨어요. 이유를 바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제주도에 있는 동안 어떤 회사로부터 제품을 지원받게 됐는데요. 제가 뭐 지원을 받았다고 해서 영상 업로드 순서를 바꾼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업체 측에서 저희 이누나TV 구독자님들께도 하나 드리라고 상품을 두 개를 보내주셨어요. 제가 영상 업로드하는 속도 아시잖아요. 더군다나 지금 벼르고 벼르다가 온 제주도기 때문에 제주를 즐기느라 편집 속도가 솔직히 좀더 더뎌요. 제 편집 속도로 하다가는 이 선물 드리는 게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이걸 빨리 좀 나눠드리고 싶어서 조금 순서를 당겼고요. 그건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벤트는 뒤에 말씀드릴 거고요. 지원받으니 상품 먼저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저는 이 상품만 받았고 그이외에뭐더 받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주식회사 아즈에서 보내주신 이 상품은 전기매트예요 이름은 5V 그래핀 전기매트 G6라고 적혀있어요 이름이 좀 길죠? G226만 해도 나오더라고요 이름 그대로 5V짜리라서 보조배터리로도 작동하는 매트예요 이게 보통 전기매트 왜 220V나 12V 전기매트 이런 거는 이제 파워뱅크로만 작동을 하잖아요 근데 얘는 보조배터리만 있어도 작동한다 이게 진짜 좋은 거 같아요. 여기는 지금 와이즈 랩이라고 적혀 있는데 주식회사 아즈라는 이름으로 바뀌었대요. 제가 사용했던 거는 요거거든요. 근데 똑같은 건데 색깔만 달라요. 제가 막 야외에서 캠핑하거나 그 일반 차뭐 차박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제 생활 패턴에 맞게 썼거든요. 일반 전기 베트랑은 좀 다른 게요. 빳빳한 천이 아니라 극세사예요. 앞뒤로 다. 이거 보이시죠? 그냥 진짜 극세사. 그냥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렇게 다 구부려도 괜찮은 그냥 담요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뭐 전기 연결 안 하고 그냥 덮고 있기도 해요. 아, 이거 이름, G. 어, 색깔은 이거 네 개가 있었는데, 저는 어두운 걸로 두개 받았어요. 이게 카키 그린색이고, 다른 하나는 구독자님께 드리는 거는 이 코코브라운을 선택했어요. 밝게 보일 수 있는데 조명 때문에 코코아 색깔. 제 영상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는 야외에서 그렇게 막 캠핑을 잘안 하잖아요. 텐트를 치거나 뭐 야전 침대를 깔고 뭘 하거나 이런 것도안 하잖아요. 저는 캠핑카 안에서 쓰지만 그래도 다 용도로 썼어요. 제가 일단 제 침대에서도 썼고요. 여기가 제가 편집하고 하는 자리거든요. 저희 소파 있는데 여기 엉덩이 밑에도 깔고 있고. 그 다음에 다리가 시리면 덮고 있고, 차 이동할 때도 다리에 덮고 뭐 그런 식으로 쓰고 있어요. 이거 제품 구성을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제가 쓰다가 <laughs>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u s b a 에 C 타입 요 단자에 이 케이블 선이 하나 들어있고요. 그다음에 매트 본품이 있고 설명서가 이렇게 있고요. 보관하는 가방이 하나 들어있어요. 이 안에 넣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한국에서 만든 메이드 인 코리아 제품입니다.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아, 주방 쪽이 좀 정신없는데. <laughs> 주방 쪽으로 안 하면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사이즈가 150에 60이거든요. 이걸 펼치면 이만해요 이게 저희 침대에 펴면 사이즈가 이렇게 나와요. 오빠는 더워서 저렇게 자고, 이렇게 삽니다. 이걸 그냥 담요 감싸듯이 감쌀 수가 있거든요. 제가 또한 덩치 하잖아요. 제가 감싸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밖에서 야외 의자 앉아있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게 한국에서 이제 수작업으로 만든대요. 그렇다 보니까 사이즈가 뭐 1, 2cm 정도 차는 있을 수 있다고 해요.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것 같고요. 제가 아까 담요처럼 덮는 댔했잖아요 전기매트 하면은 그왜 열선 있잖아요. 여기에는 그게 없어요. 이렇게 막, 막 대신에 소리 들리세요? 요 안에 그래핀 발열체라고 해가지고 발열해주는 그 신소재래요. 그래핀이라는 게네모나게 중앙에 이렇게 여섯 개가 깔려 있대요. 그게 열을 올려준대요. 이게 빳빳한 게 아니라 약간의 이런 느낌이 있긴 한데 몸에 막 거슬리는 그런 뭐 선하고는 개념이 달라요. 그래서 담요 덮듯이 그렇게 있어도 되고 등에 누워도 베기는 거 없고. 대신에 이 끝머리에 양쪽이 그런 게 아니라 이 한쪽에 이가 테두리에 보면은 약간 뭔가 만져져요. 이거. 조금 빳빳한 실리콘 느낌? 이건 열선은 아니고 열 발열체에 전력을 공급해주는 선이래요 막 흐물흐물 다 되는 소재입니다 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있어도 괜찮아요 그렇게 거슬리진 않는다 보관하는 가방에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쭉막 이렇게 감아가지고 여기 넣으면 되거든요 이 정도? 부피도 그렇게 뭐 많이 차지하는 애도 아니고 이렇게 이 정도입니다 이거 사용 방법 보여드릴게요. 제 배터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게 만 암페어짜리, 이게 사만 암페어짜리. 여기다 연결해 볼게요. 부조 배터리에 일단 꽂고. 이거를 이렇게 꽂아요. 그럼 빨간 불 들어오자. 이게 지금 바로 켜진 거예요. 그리고 이게 빨간색이, 이게 온도 단계가 세 단계가 있어요. 초록색, 파란색, 빨간색. 좋아요. 그쵸? 빨간색은 55도, 제일 높은 색깔, 파란색은 45도, 초록색, 요거는 35도. 걸 모양에 있는 이 버튼만 이렇게 한 번씩 눌러주면 돼요. 이게 켜고 끄는 것도 이 버튼으로 하거든요. 얘를 그냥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돼요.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켜지고, 사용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차박이나 캠락 하시는 분들 보통 뭐 2만, 3만, 4만, 뭐 이렇게 용량이 많은 걸 들고 다니시는데, 3만 mAh 배터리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빨간색 제일 높은 걸 켰을 때약 11시간을 쓸수 있대요. 그럼 하루 자는 건 충분하죠? 만약에 파란색이나 초록색으로 쓰면 훨씬 더 많이 쓸수 있겠죠. 220V에도 연결되거든요. 220V에 연결해서 쓰잖아요? 그러면 한달 내내 켜놔도 전요금이 어, 700원대가 나온대요. 뭐 720원대인가? 그렇게 나온대요. 물론 220V 전기 매트보다는 안 따뜻해요. 그거랑 똑같다면 진짜 이건 대박인 거죠. 이거 제가 잘 때도 보조바디 연결 잡았는데 위에 이불 덮고 탁 이렇게 자니까 따뜻하더라고요. 제가 이걸 한겨울엔 안 썼기 때문에 한겨울에는 어떨런지 모르겠는데 적당히 따뜻했어요. 어, 근데 이걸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이거를 깔때 방향이에요. 앞뒤 색깔이 똑같잖아요. 그래서 헷갈릴 수 있는데, 요벌 모양 버튼 있는 거 있죠. 작동 버튼. 이게 위로 오게 해야 돼요. 이게 위로 오게끔 해서 누워야지 따뜻해지고요. 이쪽으로 해서 잤다가는 이제 열기가 안 느껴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 면이 반드시 위로 올라와야 된다. 또 하나는 일단은 밑에 약간의 자충매트, 약간 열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그런 밑에 받침이 조금 있고 그 위에 이거를 깔고 위에다가 이불을 덮어놔야 확실히 따뜻하다. 그게 주의 사항입니다. 다른 매트도 아마 마찬가지일 거예요. 저희 온수매트도 밑에는 뭔가 그 토퍼가 깔려 있고 그 위에 온수매트가 있고 저희가 이불을 덮고 자잖아요. 근데 그 이불을 위에 안 덮어놓으면 아무리 켜놔도 온수매트 열이 안 올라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침대에 일단 이걸 깔고 위에 이불을 덮어놔 봤거든요 생각보다 별로 안 따뜻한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일 높은 단계를 해놔도 그냥 누웠어요 눕고 이불을 덮고 조금 있어 보니까 열이 싹 올라오더라고요 나중에는 더워 가지고 저는 파란색을 해 놓고 잤어요 그래서 이게 밑에 깔려 있는 게 있고 사람이 들어가서 이불을 덮고 이렇게 해야 열감이 제대로 전달이 된다 침낭 같은 경우는 침낭 안에 넣어야겠죠 아 그리고 이게 통째로 세탁이 된대요 세탁기에 돌려도 된대요 손빨래도 되고 이게 진짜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희는 셀프 빨래방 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이거를 드럼에 넣고 이제 돌릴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너무 좋았어요 아직 빨진 않았지만 <laughs> 아 그리고 주의사항을 보니까 소재가 극세사잖아요 극세사 이불도 빨아보면 질이 조금씩 달라져요 숨이 죽는 건지 그걸 뭐라고 표현해야지 그래서 극세사의 품질이 좀 저하될 수 있다. 어, 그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이거 단점도 군데 있어요. 제가 캠핑용품 가격을 잘 모르는데, 그냥 딱 봤을 때, 어, 가격이 조금 있구나. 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근데 이게 그 아까 발열시키는 그 그래핀이라는 신소재, 그거에 대한 비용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게 5V짜리 그 매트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중에서 이 발열되는 면적이 이게 제일 넓대요. 그리고 또 수작업이잖아요. 한국 제품의 수작업이고. 그래서 이 금액이 그만큼 하는 것 같아요. 캠핑용품들을 사시는 분들은 또 금액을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잖아요. 저는 모르니까. 근데 많이 사보신 분들은 이제 아시잖아요. 무조건 싸다고 해서 좋은 것도 아니고, 활용도나 간편함이나 보조 배터리로도 되고, 220V로도 되고, 전기 연결 안 해도 가볍게 쓸수 있고, 뭐 이런 걸로 다 감안을 하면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얘기를 좀 할게요. 제가 이 제품 아예 뜯지도 않았거든요. 이건 전혀 손도 안 댔거든요. 받았던 그대로 이렇게 왔어요. 저랑 똑같은 사이즈의 제품인데 색깔은 이 색깔이 갈 거고 요거 케이블선도 같이 이렇게 드릴 거예요. 이벤트는 댓글 이벤트로 할까 해요. 이벤트 기간은 제가 일주일로 잡을 거고요. 댓글 이벤트 뭐 관련해서 내용을 설명란. 고정 댓글 이런 데다 남겨놓을게요. 이제 그 중에서 한 분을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된 분께 당첨되었습니다라고 제가 답글을 하나 달 거예요. 솔직히 지금도 뭐 명확하게 정하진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 머릿속에 정리를 해서 글로 남겨서 올리겠습니다. 응모 많이 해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에게 이 좋은 제품을 보내주신 주식회사 아즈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이상, 이 누나였습니다. <laughs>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